안녕하세요, 선아입니다. 예, 오늘은 원숭이 십일월 달 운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. 어, 우리 갑신생, 갑신생들 스물한 살이죠. 푸릇푸릇한 우리 스물한 살 연애운 좋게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연애운 기분 좋게 받아가시면 되는 거 있고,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자리에서도 봄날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즐겁게 즐겁게 그렇게 짝지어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우리 임시생들, 임시생들은요, 있는 자리에서 또다시 내가 움직이겠어, 또 이직하겠어 하는 새로운 준비라든지 시험 한번 쳐봐서 이 자리 가봐야겠어 하는 것들도 들어오거든요. 근데 그거 운기 되게 좋게 들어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험 준비에 지치지 마시고 스스로 이렇게 운기가 좋게 들어와 있을 때 스스로를 믿으셔야 돼요. 그래서 밀고 붙이고 나가시면 꼭 붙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는 지금 조금 힘들어도 으쌰으쌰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내가 안 되고 답답했던 부분들이요, 생각지도 못하게 조금 조금씩 풀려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아등바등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좋게 들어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. 그리고 이 연애운들이 좀 좋게 들어와 있거든요. 어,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한번 준비해 보겠어 하는 것들도 들어옵니다. 그러니 싸우지 마시고 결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예쁘게 잘 하세요. 그리고 우리 경신생들이죠. 마흔다섯에 직장에서 있어요, 사업에서 있어요. 답답하고 짜증나고 감정기복 막 들어왔었거든요. 근데 우리 경신생들요, 이제요 금전적으로 상달 하달이라 치면은요, 초보다는 중반부터 해가지고 조금 풀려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전전긍긍 하지 마요. 될 거예요. 되어지는 것들은 순차적으로 되어지는 것들이거든요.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. 풀려나가니. 단 그거는 있어요. 지출이 되어졌던 부분들이 좀 많았다면 금전이 들어와도 왜 메꿔 가야겠어 하는 것들이거든요. 조금 조금씩 그래도 나아진다고 들어오니까는 십일월 달 운기도 잘 이용해 보시고요. 그리고 우리 무신년의 오십칠 세 분들 조금은 안 좋게 들어와 있거든요. 사고라든지 다툼, 사람으로 인해서 다치는 것들이 좀 들어와 있어요. 그게 잘못되면 관재가 될 수도 있고요. 사고도 관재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경찰차도 보여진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내가 조심해야 될 거는 당연히 그런 거에 말리지 않도록 뭔가 투자를 하더라도 이게 정말 올바른 투자인지 한 번 더 확인하시길 바라시고요. 요즘 보이스피싱이다 해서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절대로 있잖아요. 복리식으로 해서 더 챙겨준다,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. 경기가 힘들수록 그런 거를 사람들은 이용하거든요. 정직한 돈이요, 나중에는 그게 내 돈이 되는 거예요.
그리고 금전은요, 숨 넘어갈 때쯤 해결됩니다. 그때 이상하게 모르게 또 해결이 되어져 가요. 그러니까 십일월 운기 잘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